자, 이번 시간에는 스케치 블록을 이용한 레이아웃 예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제 블록 색깔 변경을 통해서 구별, 구성 요소를 구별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블록 배치 변경 및 블록 추가 제거를 통해서 레이아웃을 변경하고, 그 다음에 레이아웃 파일에서 블록을 추가한 사항을 조립품에 업데이트하는 방법, 그 다음에 개별 블록의 설계 변경을 조립품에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해보도록 합시다. 여기서 우리는 이제 요 앞에 보이는 게 열처리 그 공정로인데요. 보면은 여기, 여기 테스트를 하게 돼요. 뭐 일 번 테스트, 이 번 테스트, 삼 번 테스트 하는데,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요 노란색으로 된 요 녀석들이 컨베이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라색으로 된 것이 짧은 컨베이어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사각으로 된 것이 턴테이블이에요. 이 턴테이블이고 여기 있는 것들이 자, 테스트 설비입니다. 이것들을 블록을 몇 개만 만들어 가지고 그 레이아웃에서 똑같은 공정이 이제 수십 개 반복되는 자, 그런 공정을 어떻게 스케치 블록으로 처리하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.